뜻으로 읽는 성경, 오늘은 민수기 이십오 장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장은 저주와 음행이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위치해 있지요. 시팀이라는 이제 마지막 머문 장소에서 그들이 이웃 나라 우상에게 절을 하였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음행을 했지요. 모압 지방, 모압 평지에 머물 때 모압 지방 사람들이 섬기는 신, 이게 바알보올이라고 하죠. 그 바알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보올 지방에서 섬기는 바알, 애굽에서 섬기는 바알, 이렇게 보올 지방에서 섬기는 바알 같은 내용이죠. 바알은 기본적으로 풍요의 신, 생산신 이런 것이죠. 풍요의 신 우상에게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사를 지내고 어, 절을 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렸다. 그 모압 지방 특히 여성들이 그들의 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초청을 하였더니 그들이 함께 어우러져 그들의 신을 섬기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약속의 땅을 바로 눈앞에 두었을 때 일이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사십 년을 인도하여서 이제 고지가 바로 눈앞인데요. 그때에도 아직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바로 눈앞에 있는 약속의 땅 앞에서 그들이 한 것은 그 지역에서 섬기는 바알을 숭배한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울까요? 왜냐하면 사십 년을 영성훈련을 하였습니다. 광야의 훈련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순종의 훈련을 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눈앞에 약속의 땅을 두고 그들이 마지막 머무는 곳에서 했던 일은 그 지역의 우상인 바알을 섬겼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하나님께서 내린 처방은 바알에게 속한 자를 모두 죽이라. 마, 바알 보올에게 속한 자들을 모두 죽여라. 이때 아무도 나서지 않을 때에 음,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가 아론의 손자이죠. 그래서 엘르아살 아론의 손자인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들어가서 하나님의 질투심, 이렇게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우상을 경계하고 싫어하시고 또 섬기지 말라고 경고하신 하나님 마음이라는 얘기죠. 십계명의 처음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너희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 하는 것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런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비느하스가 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처단하였습니다. 아울러 그 일로 인해서 염병으로 징계를 받고 죽은 사람이 무려 이만 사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이 또한 얼마나 큰 일이고 어, 통탄할 일이겠습니까? 약속의 땅 바로 눈앞에서 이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던 것을 기억하면 얼마나 끔찍하고 아주 통탄할 일인지를 금방 짐작할 수 있죠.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이십이 절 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모압 왕 발락이 거짓 우상의 선지자인 발람을 불러서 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주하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그 눈을 뜨게 하시고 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발람은 그들을 저주하지 않고 오히려 축복하였습니다. 그래서 발락이라고 하는 모압 왕의 의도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리는데 실패하였죠. 그런데 그 다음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음행을 통하는 그 하나님 백성들을 넘어뜨리는 일, 성공한 것이죠. 사탄이 음행을 통해서 우상 숭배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 대단한 성공을 한 것입니다. 사탄의 입장에서 성공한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 입장에서는 실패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특별히 주의할 것은 항상 우상에 넘어가지 않고 다른 신에 기웃거리지 않고 하나님 마음과 하나님 생각을 또 성령의 충만함을 늘 구하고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일에 더욱 깨어 있어서 신중하고 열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지 아니하면 얼마든지 우리가 넘어질 수 있다 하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장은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저주하고 어떤 것에도 넘어지지 않다가 음행, 우상을 섬기는 그 여인들의 유혹에 넘어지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가장 무서운 것은 사탄이 역사하시는 생각이죠. 유혹, 미혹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늘 경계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일에 우리가 날마다 악의 길에 서지 않고 꾀에 넘어가지 않고 오만한 자리, 자리에 앉지 않도록 애를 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우리가 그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장은 인구조사입니다. 민수기는, 민수기는 인구조사, 일 차 인구조사, 오늘 이십육 장 와서 다시 이 차 인구조사를 하죠. 인구를 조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기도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냐, 어쩌면 민수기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죠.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그들의 인구를 세었을 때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습니다. 이십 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자, 하나님의 군대라는 얘기죠. 실제적으로 그들은 전쟁을 해야 하기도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순순히 아무도 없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러나 죄가 가득한 그 땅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싸워서 차지할 수 있게 하시고 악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주할 수 있는 이런 과정을 거침으로 이십 세 이상 남자 싸움에 나갈 만한 하나님의 군대로서 육십만 명 가까이를 이렇게 숫자를 파악하고 그 사람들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로 하였습니다. 마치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사람들은 한 사람도 들어가지 못한다. 염병이 있고 불순종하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계수를 다시 하라는 거예요. 웬고하니 민수기 초반에 시내 광야에서 했던 그 사람들은 한 명도 들어가지 못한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들어가지 못한다. 그 당시에 이십 세 이상 사람들 남자를 세웠습니다. 사십 년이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 당시에 이십 살이면 현재는 육십 세가 되는 거겠죠. 그 기성세대들 당시에 출애굽하여서 즉시 파악했을 때 어른들은 다 죽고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자가 없었던 것이죠. 이렇게 보면 시내산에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오히려 이거는 육천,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 사십 년의 세월이 지났는데 늘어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같은 숫자라고 봐야 되겠죠. 그만큼 일 차로 인구 파악했던 사람들이 죽고 당시에 이십 세 이하 믿음의 이 세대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십오 장에 이미 보신 것처럼 바로 눈앞에 약속의 땅을 두고도 음행을 하고 우상을 숨겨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선줄 알면 넘어질까 조심하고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길이 어떠한지를 늘 마음에 새기고 그렇게 사탄의 유혹을 물리칠 때만 우리가 약속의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이 예배하신 땅에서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그런 사람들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영광 돌리는 사람으로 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장은 인구조사였죠. 하나님 백성이 누구인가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이기도 하지만 끝까지 자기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킨 사람인 것입니다. 음, 처음에도 계수해서 천 초반에, 민수기 초반에 계수해서 육십만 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고 다시 제이 차 인구조사에서 파악된 육십만 명 믿음의 이 세들, 일 세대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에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과 하나님의 백성으로 생존할 것인지를 깊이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순종하는 자였습니다. 약속의 소망을 두는 자였습니다. 끝까지 사탄의 유혹에 싸워서 이기는 사람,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이기게 하신 사람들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십육 장은 인구조사입니다. 이십칠 장은 백성들을 인도할 지도자를 세우는 장면이죠. 아들이 없다고 이름이 삭제되겠습니까? 기업이 아들이 없으면 딸에게 주고, 딸이 없으면 형제에게 주고, 아비의 형제에게 주라. 이거는 슬로보핫 사람들, 슬로보핫이라고 하는 그 딸만 있는 집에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가족 중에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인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보핫의 딸들이 그랬어요. 슬로보핫이라는 하시라는 사람의 딸들이 얘기하는 것이죠.
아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 집안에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름도 삭제되고 가문에서 제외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도 받을 수 없다는 말입니까? 아들이 없다고 해서 그렇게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습니까? 할 때 하나님이 내린 처방은 딸들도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대단한 말씀이죠. 딸이 없으면 형제들이, 아비의 형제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추가되는 것이 모세를 불러서 그 후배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안수를 하고 모세와 같이 지도, 지도자로 세우는 장면의 말씀이죠. 특별히 아주 감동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는 안 된다 한 것입니다. 왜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간다고 하였을까요? 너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그 돌로 물을 내라 할 때 모세는 지팡이로 화를 내며 돌을 치고 그래야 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하였다 해서 모세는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막히고 말았죠. 바로 눈앞에 고지를 두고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바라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본 후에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이라. 마지막까지 이제 눈앞까지 와서 더 이상 모세는 한 걸음도 갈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하였다. 그러니까 믿음 없는 자처럼 그렇게 했기 때문이죠. 이런 것을 보면 참 지도자가 무엇부터 챙겨야 하고 무엇을 우선시해야 될지를 잘 배울 수가 있습니다. 지도자는 일도 효율성 여러 가지도 좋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이 지도자이라는 것입니다. 이십 장 십이 절에서 말한 것처럼 이렇게 믿음을 나타내지 못하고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하였다. 이것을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지도자로서 하나님 백성들을 섬길지를 잘 깨우칠 수 있죠. 믿음으로 해야 하고 거룩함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도자에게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세를 통해서 여호와, 여호수아에게 안수하고 모세의 후계자를 세우는 장면이죠. 그런데 더욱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이제 모세 너는 못 들어간다. 가나안 땅에 가, 가나안 땅에 안 된다. 모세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나 대신 한 사람을 세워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세 너는 들어가지 못한다 할 때 모세가 걱정하는 것은 이 회중이 목자 없는 양같이 버림받은 자처럼 그렇게 되지 않도록 누군가를 하나 지도자를 세워달라. 그것이 바로 여호수아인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모세에게 역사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나타났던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나타날 때 그 백성들이 여전히 믿음으로 거룩함을 나타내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가리켜서 신에 감동한 사람이라 그렇게 불렀죠. 그래서 민수기는 어쩌면 초반에 나오는 인구조사가, 인구조사, 또 후반에 나오는 인구조사, 이것이 큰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가요? 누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가 하는 것을 나타내주는 그런 인구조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민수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가는 이야기, 누가 그 땅에 들어갈 것인가를 하나님께서 결정해 주시고, 또 광야에서 그 인생을 다 바치고 땀 흘린 사람이 아니라, 고생했던 사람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상을 섬기지 않는 믿음의 이세들이라는 것을 깊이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나의 공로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살아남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도 오직 은혜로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이 민수기 이십오 장부터 이십육 장, 이십칠 장까지 말씀을 살펴보면서 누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인가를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오늘 거의 민수기 마지막 부분에 특별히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사람들이 누구이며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깊이 생각하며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이십칠 장을 다시 차분히 읽어보시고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 그 다음부터 계속해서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